그리고 이제 쿠알라룸푸르에서는 3주 정도 넘으니까 볼만한 데는 다 본 것 같아요. 혹시 못 본 데가 있다 하더라도 그냥 어쩔 수 없다는 <laughs> 그런 심정이어서 더 새로운 곳을 탐험하거나 그러기보다는 그냥 가까운 곳, 친숙한 곳에서 이제 와서 더 편안하게 즐기고 싶다? 이런 느낌이네요. 그러다 보니까 숙소에 있다가 저녁에 그냥 밥 먹으러 이렇게 동네에 나오고 이러는 게 뭔가 한국에 돌아온 것처럼 한국에서 동네 마실 잠깐 나가는 듯한 그런 느낌으로 느껴지니까 기분이 참 안락하고 좋다. 2달 정도 돼가면은 항상 약간 지치는 그런 감이 있는 것 같아요. 이제 말라카를 갔다 온 후에는 약간 동력이 꺼졌어. 그래서 무리를 하기보다는 이런 편안한 느낌으로 있는 게 좋네요. 오늘 저희가 떠나는 날인데 마지막으로 들릴 곳이 있습니다. 저희의 단골 사태집에 들렸다 가도록 하겠습니다. 벌써부터 연기가 장난 아니네요.
저희 비행 시간이
자리가 없어.
아이고, 자리가 없네. 시간이 이른데도 자리가 없어.
그래서 안타깝네.
어? 방법이 없네. 마지막으로 먹고 가려고 그랬는데. 저희가 11시 비행기라서 저희가 7시 정도에 숙소에서 나갈 건데 마지막으로 여기 사태집에서 저희가 식사를 하고 가려고 했었거든요. 근데 지금 이른 시간인데도 지금 자리가 다 꽉 차 있습니다. 지금 6시 반. 진짜? Thank you. 역시 맛집답게 연기가 자욱하네요.
Can I order now?
응? 日本に仕事で行ったことがありますか？あ、そうですか。そうですよ。진짜 옛날.
그래? 와, 진짜다. 마지막 날은 우리의 단골 가게에서 사테 하나와 아이스티로 마무리.
이 집의 유일한 음료지.
용이야, 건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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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가 한 7시 좀 넘어서는 정리하고 가야 되는데 지금 테이블에 손님들이 많이 기다리고 있어가지고 저희가 주문한 게 아직 나오지를 않고 있습니다.
물어봐야 되나?
어떻게 해야 되지? 좀 시간이 간당간당하네.
다행히 저희 사정을 봐주신 것 같아요. 지금 앞에 기다리시는 분들이 많은데 저희 주문을 먼저 내주셨습니다.
맛있긴 엄청 맛있다.
마지막 만찬. 맛있기는 정말 맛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정말 맛있어요. 바이. 인사. 바이바이. 저희는 이제 진짜 떠납니다. 진짜 맛있게 먹었었던 가게인데 언제 다시 올 수 있을지. <laughs>
자, 이제 조금 서둘러서 가자, 알았지?
자, 갑시다. 지금 7시 40분이고 저희가 8시 전에는 출발을 해야 됩니다. 10시 10분에는 boarding이 시작되기 때문에 지금 조금 서둘러야 됩니다. 그리고 지금 저녁 시간이라서 차가 막힐 수도 있기 때문에 그 마음이 조급해지네요.
자, 4분, 4분
진짜? 바로 갑시다 그러면. 다행이다. 오케이.
다 껐고 clear. Let's go.
바이바이. 지금 8시 다 돼가 8시 15분 전이야. 우리가 10시 10분 boarding을 해야 되니까 좀 서둘러야 되지. 공항에 사람이 적어야 될 텐데. 긴박감 넘치는데.
항상 그렇지. 실을 수 있을까?
왔다.
차를? 여기 짐을?
뒤에다 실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오케이.
Hello. 아, 큰 차 부르기 잘했네. 그랩이 제 시간에 왔고 smooth하게 지금 공항으로 가고 있습니다. 공항까지도 정체가 없고 52분 정도 소요된다고 하네요.
How come the stars come to shine when it's dark? From so far away, show us where we are.
다행이다.
What makes the sun go to sleep every night?
다 왔다.
What's it dream
무사히 왔습니다. 친절하시네요, 기사분이.
네.
I wonder.
휴.
자, 가방 하나씩 들고 이제 체크인으로.
갑시다.
How come the sky sometimes hides behind the clouds?
저희가 2달 살기를 하면서 짐이 늘어가지고 가방 하나를 추가했습니다.
Maybe it's just like me, a little bit scared of heights.
7만원 추가 요금을 냈습니다.
Why does the rain always keep on pouring down when it's gray outside?
두 달간의 여행을 마치고 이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It really makes me wonder.
추운 겨울로 갈 생각하니까 벌써부터 오돌오돌 떨리네요.
Yeah, it makes me wonder.
그래도 가야지.
It really makes me wonder.
따뜻한 봄이
Do I wonder? How come the trees get undressed when it's cold? And don't they miss the leaves they left behind?
Elektronik yang lagi tidak dibenarkan tidak boleh disimpan dengan selamat sehingga
Could it be to make the ground shine like gold until winter comes?
드디어 인천공항에 도착했습니다. 이렇게 내리고 난 돼야지 들리지 소리가.
Until winter comes.
몇 시지?
Until winter comes.
6시인가?
6시 2분.
새벽 6시입니다.
It really makes me wonder. Yeah, it makes me wonder.
추워. 머리가 제일 먼저 시렵다.
아, 오빠 진짜 안 썼어?
<laughs> 겨울왕국 한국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겨울왕국.
<laughs>
How come the stars come to shine when it's dark from so far away and show us where we are? It really makes me wonder.
저희가 드디어 스페인에 왔습니다! 와!
Already packing.
에센티아 채널을 사랑해주시는 애청자 여러분, 저희 가족은 6월부터 스페인으로 여름휴가를 떠났어요. 뜨거운 햇살만큼이나 열정 가득한 스페인에서 한 달을 보내며 잊지 못할 추억들을 한가득 만들었는데요. 그 다음에는 7월에 모로코, 8월엔 포르투갈로 여행을 떠날 예정이랍니다. 엄마 아빠가 게을러서 여행하는 동안에는 편집을 못한다네요. 그래서 저희의 스페인 여행 이야기는 9월부터 만나실 수 있어요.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9월에 정말 재미있는 스페인 여행 이야기로 다시 만나요.
와, 맛있겠는데?
딱 스페인이십니다, 오늘.